위대하신 하나님, 위대한 교회. 12월의 네 번째 주일이고 성탄 주일입니다. 내일이 성탄 이브고 모레 화요일이 성탄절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귀한 축복의 은혜가 여러분 심령 속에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히 성탄주일을 맞이해서 여러분 마음속에 아기 예수 탄생의 놀라운 축복하심의 역사가 충만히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성탄 준비, 우리가 사실 성탄 준비를 엊그제 금요 기도회 때 하나님의 보좌 속에 있어 성탄의 준비를 잠깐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이 땅에 하나님이 성탄을 어떻게 준비하셨는가 하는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릴 때 여러분의 심령이 하나님의 귀한 음성 듣고 여러분도 성탄 준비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하나님의 계획은 이 땅에 당신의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서 모든 인류를 구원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셔야 되기 때문에 여자의 몸이 필요합니다. 여자가 필요한 거죠. 아무리 하나님께서 계획하셨을지라도 하나님이 절대 하지 않는 것은 인간의 의지와 인격을 꺾어서 굴복시켜서 하지는 않거든요. 하나님이 많은 사람들을 돌아보고 유대의 많은 여자를 돌아보면서 도대체 어떤 여자에게 하나님이 이 성탄의 준비, 이 영광스러운 준비를 시켰을까? 하나님은 유대 마리아란 한 여자를 선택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귀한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이 만나고 싶은 여자, 하나님이 준비시키고 싶은 여자, 그 마리아의 신앙 고백과 마리아의 인생의 깊은 고백들이 전 여러분이 오늘 주께 올려드리는 고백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한 뜻 아무나 하겠습니까? 또 이 사람에게 야, 너 내가 이 땅에 구세주 보낼 텐데 네가 놔줄래? 거절하면 어떻게 하겠어요? 하나님도 이 수태고지를 할 때 마리아를 택할 때는 하나님 나름대로 굉장히 모든 인간의 속을 다 보시고 살펴보시고 하나님의 그 심령 속에 정말 하나님의 아들을 낳아줄 귀한 여인을 원했던 것입니다. 첫 번째 이 여자는 어떤 여자입니까? 우리가 봉독한 20절 첫 번째 말씀 보니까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들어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 가서 다윗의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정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로되 은혜를 받은 자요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여러분, 하나님의 천사가 모든 사람이 보일 수 있으면 다 보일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런 것을 압니다. 지금도 우리가 영적인 세계를 알고 영적인 세계를 믿고 있지만 때로 우리 눈에 영적인 세계가 안 보는 자가 있어요. 근데 마리아는 어떤 자인가? 영적인 세계에 좀 민감한 자입니다. 하나님이 천사장을 보냅니다. 여러분, 가브리엘은 하나님이 영적으로 창조한 모든 천사 그룹의 대표적인 세 우두머리의 장이었습니다. 그게 가브리엘, 하나님의 대변인격이고 모든 좋은 소식을 전하는 가브리엘 천사가 있었고, 천상이 있었고, 그 다음에 전투에 능한 하나님의 군대 군사를 이끈 전투에 능한 미가엘 천사장이 있었고, 세 번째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루시엘 천사장이 있었어요. 그 루시엘 천사장이 타락해서 루시퍼가 된 것이 사단이요 마귀입니다. 여러분, 천사장 한 급이 타락해서도 온 이 우주를 지 맘대로 흔들 수 있을 만큼 능력이 있다면 가브리엘 천사장이 얼만큼 탁월한 자인가, 천사급인가. 이 천사장이 나와서 마리아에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이 이 마리아가 영적인 하나님의 깊은 세계를 만날 수 있었듯이 마음의 눈이 열려서 영적인 세계를 보고 만지고 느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적인 세계 있습니다. 아멘. 아멘. 우린 보이는 세계만으로 살지 않습니다. 이 세상 주권자 하나님이 계시고 영적인 세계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 마리아는 어떤 자였는가? 성경 이렇게 말합니다. 28절에 보니까 그에게 들어가 가로되 은혜를 받은 자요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30절의 말씀도 천사가 일러 가로되 마리아여 무서워 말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얻었느니라. 마리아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여러분, 은혜란 단어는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갚을 수 없는, 도대체 받을 수 없는 어떤 자가 받는 특별한 하나님의 은총을 은혜라고 합니다. 우리 모든 사람이 나 받을 자격이 돼 이렇게 받는 거 은혜 아닙니다. 그건 값을 받는 거예요. 삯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모두가 난 당당히 하나님의 은혜 받을 자격이 있어. 그렇게 받는 건 은혜가 아니라 여러분이 행했던 모든 값을, 값어치를 받는 것뿐입니다. 은혜란 것은 값어치, 도저히 받을 자격이 없는 자가 받아야 은혜입니다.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천사 가브리엘이 그 마리아에게 와서 은혜를 받은 자요. 하나님이 두 번째로 성탄 준비시켰던 여인은 어떤 자인가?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자였습니다. 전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자 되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자를 원하실까요? 오늘 수많은 사람들에게 찾아오시지만은 하나님의 백의 은혜를 그대로 다 백으로 받을 수 있는 자, 하나님은 그런 자를 원하십니다. 전 여러분의 마음이 열려서 이 귀한 12월 성탄 주일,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이 2012년도 또 새해 2014년도 계획하면서 여러분 심령 속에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채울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자는 어떤 자인가? 작은 자입니다. 여러분, 마리아는 나 같은 게 뭘? 작은 자예요. 겸손한 자입니다. 낮아진 자입니다. 그는 결단코 감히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할 수 없는 조건이 없는 자입니다. 그런 조건이 있질 않아요. 근데 여러분, 이 은혜, 이 마리아를 하나님 보시기에는 하나님 백의 은혜를 각 부어주면은 그 마리아는 그 은혜 자기의 심령의 글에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백을 다 받을 수 있는 자입니다. 오늘 우리가 말하면은 이 은혜라는 것은 이런 고백이에요. 주님, 내가 때로 내 힘으로 내 의지로 여러 가지 다 할 수 있지만 솔직히 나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못 살아요. 하나님의 돌보심 없으면 못 살아요. 주님만이 정말 나의 주님 되십니다. 고백할 수 있는 자. 여러분, 우리가 뭔가 할 수 있어요. 저도 뭔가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깊이 정말 들어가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아무것도 못해요. 더 할 수 있는 게 있습니까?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제일 두려운 게 그거잖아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종민아, 내가 너를 이렇게 두르고 있는 이 손길 한번 놔볼까? 내가 만약 교만해서 하나님 이럴까 봐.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지금도 보호하고 지키고 은혜 베풀고 사랑 베풀고 하는 이 손길 놔볼까? 그래 살 수 있는 인간이 있을까요? 없어요. 이 은혜는 그런 마음이에요. 여러분 한 해를 살아오면서 여러분 심령 속에 주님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고백할 수 있다면 그것은 여러분이 힘도 있었습니다. 능력도 발휘했었습니다. 실력도 발휘했었습니다. 의지도 여러분이 했습니다. 여러분 많은 조건 여러분 땀도 흘린 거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 위에다가 그래도 주님이 함께하지 않았다면, 주님이 나를 도와주지 않았다면, 주님이 나와 함께하지 않았다면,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이 은혜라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런 성탄 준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2012년도 이제 한 해가 마무리 얼마 남지 않은 이 시간에 좀 여러분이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 이 한 해도 내가 여러 가지 많은 걸 할 수 있었던 모든 것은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이 왜 마리아를 선택했을까요? 이름이 좋아 선택한 것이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 나라에서 많은 사람들을 달아봤을 것입니다. 살펴봤을 것입니다. 근데 마리아는 100% 하나님의 은혜를 줄 때 그 100을 다 받을 수 있는 순수한 자였습니다. 그는 결코 자기의 모든 삶이 자기의 모든 것을 낸다는 생각을 안 해본 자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탄 준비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그거예요.
아마 모든 사람들 마음속에 이 마음이 있으면 예수를 믿을 수 있습니다. 전 여러분의 심령 속에 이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안에 마감할 때는 왜 감사할 수밖에 없을까? 왜 주님 앞에 고맙다고 할 수밖에 없을까? 그것은 사실 내 힘이 아니에요. 내 모습이 아니에요. 우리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알게 모르게 도우시고 이끌고 오시고 지켜줬던 은혜. 마리아는 그런 은혜를 담을 수 있는 자입니다. 그래서 은혜를 받은 자요, 네가 하나님의 은혜를 얻으니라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여러분, 세 번째로 이 성탄을 어떻게 준비하는가? 마리아를 왜 하나님 선택하셨는가? 여러분, 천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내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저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을 일컬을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위를 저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에서 왕노릇 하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여러분, 왜 하나님 마리아라는 여자를 선택했을까요? 마리아가 어떤 여자이길래 왜 하나님은 마리아에게 어떤 성탄 준비를 시켰을까요? 여러분, 마리아는 이런 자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가치를 아는 자예요. 여러분, 천사장 가브리엘이 와서 하는 말이 뭡니까? 한마디로 이런 것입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을 낳을 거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은 다윗의 위를 영원토록 잇는 왕이야. 네가 왕이신 하나님의 아들을 낳을 것이고 그 아들, 하나님의 아들 왕은 영원토록 무궁히 다스릴 거야. 여러분, 마리아는 이 가치를 알았어요. 마리아의 인생에 여러분 남자와 약혼을 한 사이입니다. 유대율법에는 약혼은 바로 결혼의 의미가 있어요. 근데 함께 약혼이 정혼했다는 의미는 아직까지 함께 살지는 않았지만 함께 살 약속을 가지고 반드시 살아야 되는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마리아가 자기 인생의 모든 것, 남자와의 이 관계를 끊어줄 수 있어요. 그리고 유대율법에는 여러분 만약에 남자 정상적인 관계에서 하지 않은 아이를 낳으면은 간음죄입니다. 하나님의 법에는 돌로 쳐 죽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자기와 정한 남편 요셉이 자기 임신한 사실을 알고 야, 너 도대체 왜 그러냐 한마디만 했다 그러면은 저 여자가 이상한 아이의 남자를 배웠습니다라고 한마디 했다 그러면 여러분, 이 마리아는 자기 생명을 뺏길 수 있어요. 돌에 맞아 죽는 위기를 당할 수 있어요.
근데 왜 마리아는 무엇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했는가? 아버지 하나님 말씀이 뭐라고 말씀하는 겁니까? 지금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을 낳을 것이야. 하나님의 아들을 낳을 것이고 이 하나님의 아들은 다윗의 왕위를 잇는 영원한 왕이 될 것이고. 아멘? 여러분, 마리아는 그 절대 가치를 들었고 그 절대 가치를 알았던 자입니다. 우리 주님이 종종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정말 네가 밭에 감춘 보화를 발견했냐? 그런 사람들은 그 보화를 갖고 있는 밭을 자기의 모든 재산을 팔아서 산다. 근데 이것이 뭐라고요? 천국이다. 값진 진주 하나를 만나기 위해서 온 사방에다가 그 값진 진주를 만나면 자기가 가진 모든 소유를 팔아서 그 값진 진주를 산다. 이게 천국이다. 산 여러분, 하나님 마리아를 어떤 점 모셨는가요? 이 점을 봤어요. 네가 하나님의 절대가치 보화, 하나님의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그 보화로운 절대가치를 주었을 때 이 마리아는 자기 인생의 모든 것과 비교하면서 이 가치를 선택할 수 있는 은혜가 있던 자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성탄 준비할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을 낳는다는 이 말 정도가 아니에요. 천사장 가브리엘이 말하는 이 정도 말이 아닙니다. 우리는 말씀이 육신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그 복음을 친히 영으로 듣는 자가 우리입니다. 요한 1장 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하나님이시니라. 여러분, 우리가 들었던 모든 복음은, 우리가 읽은 모든 이 말씀은 하나님의 어미하신 말씀입니다. 천사가 정한 대변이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 천사 가브리엘은 대변인 격입니다. 그래서 어떤 걸 대변하지만 친히 중요한 일은 대변인 쓰지 않습니다. 직접 말하죠. 여러분, 우리는 직접 그 복음인데 뭐라고 듣습니까? 우리는 이렇게 복음을 듣는 거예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너의 구주로 영접하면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 될 것이라. 아멘? 아멘? 여러분, 그 가치를 아십니까? 그 가치에 여러분 인생의 모든 가치를 내려놓을 수 있습니까? 성탄 준비한 마리아를 하나님이 요구하신 것이 뭔가? 저 마리아라는 여자는 하나님의 절대가치 보석을 주었을 때 그 가치를 알고 자기 인생의 수많은 여러 가지 문제와 어려움이 있을 줄 알고 위기에 있을 줄 알고 심지어 죽음을 위기에 있을 줄 알면서도 불구하고 그것을 과감하게 투자하고 헌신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성탄 준비 이렇게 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영접하는 자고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다고 말씀하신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여러분 이 가치를 알고 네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하나님의 아이로 난 이 절대 가치, 하나님의 가치를 듣고 이 복음을 듣고 여러분 그 복음 앞에 여러분 인생의 모든 것들을, 인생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까? 그리고 헌신할 수 있습니까? 이게 성탄 준비입니다. 마리아는 그걸 알았어요. 아무나 택한 게 아닙니다. 아무나 예수를 알 수 있나요? 하나님 그 가치를 안 자, 그가 마리아라고 알았고 그 마리아에게 천사가 말하는 것입니다. 자, 너에게 태어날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는 다윗의 왕위를 입을 영원토록 영원한 왕이다. 넌 이 아들을 낳을 수 있을 거냐? 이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 아들을 낳는데 너의 인생에 위기가 있을 것이고 갈등이 있을 것이고 고민이 될 것이고 때로는 많은 사람 질시를 받을 것이고 심지어 어쩌면 죽을지 모른다. 그런데 너 이 아들을 낳을 이것을 이룰 수 있는 가치가 너희 속에 있냐? 이거 묻는 겁니다. 우리가 성탄을 어떻게 준비합니까? 성탄절이면 기쁘다고 하시는 좋아요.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여러분이 오늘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복음 앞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의 음성이 뭡니까? 영접하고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 권세를 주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었어. 그럼 너 하나님의 자녀야. 네가 이 가치 앞에, 내가 주고 싶은 이 가치 앞에 넌 너의 인생을, 너의 모든 것들을 헌신하고 투자할 수 있니? 이걸 물어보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뭐라고 고백합니까? 이렇게 고백합니다. 마리아가 38절 말씀에 마리아 가로되 주의 계집종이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우선 여러분이 이 성탄 준비를 하면서 다시 한번 복음에 섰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왜 예수 믿는가? 아니, 예수 믿는 게 뭔가? 우리가 들은 복음은 뭔가? 복음은 오늘 우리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너를 위해서 죽었어. 피를 흘려 죽었어. 너의 죄를 용서했어. 네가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너의 구주로 주님은 나의 주십니다. 나의 하나님을 고백하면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 돼. 이 하나님의 복음의 절대가치 앞에 네가 너의 삶을 드리고 헌신할 수 있는가?
이게 성탄 준비예요. 내일 모레 크리스마스입니다. 성탄절입니다. 온 세계가 사실 이 성탄절을 축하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은 다른 것입니다. 단순히 그냥 축하는 축하의 정도가 아니라 그 가치를 아는 자, 그 가치를 받아들이는 자, 그래서 그 복음의 가치 앞에 나의 삶을 드리는 자만이 성탄을 준비한 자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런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일어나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115장 기쁘다 구주 오셨네 찬송합니다. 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성탄 준비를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 당신의 아들을 탄생시킬 때 이 땅에서 마리아에게 준비시킨 성탄 준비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런 마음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100% 그대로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런저런 모든 것에 다 뛰어날지라도 그러나 난 솔직히 압니다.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주님의 은혜가 없으면, 전능하신 신이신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나 살 수 없는 것 나 압니다. 내가 가진 것 남들 어떻게 평가할지 몰라도 나는 나를 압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그 은혜 준비를 갖고 있습니까? 아니 여러분, 마리아는 하나님의 아들을 낳을 거야. 여기에 자기 인생의 모든 것을 다 승부를 걸었어요. 이 가치에, 이 말씀에 자기 인생의 모든 것들을 다 헌신했어요. 성탄준비 바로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영접하는 자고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주었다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사랑 여러분, 이 복음 앞에, 이 복음의 가치 앞에 여러분 인생을 헌신하고 인생을 투자할 그런 준비를 하였습니까? 정말 오늘 복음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복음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이 얼마큼 놀라운 가치인지, 얼마큼 놀라운 축복인지, 얼마큼 놀라운 일인지 이 복음 앞에 여러분 고백하시기 원합니다. 우리 시간으로 한 1, 2분만 조용히 하고 고백할 때 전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이 복음 앞에 서서 고백 드리기를 원합니다. 주님밖에 없다고, 주님밖에 없다고, 난 이 복음을 헌신하겠다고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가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내 모든 것 위에 하나님의 은혜만이 필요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고 솔직히 난 나를 압니다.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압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무엇이 필요합니다. 뿐만 아니라 아버지, 영접하는 자고 그 이름을 믿는 자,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아버지의 자녀 권세를 주었다 말씀하십니다. 주여, 이 복음 앞에 나의 삶을 헌신하고 이 복음 위에 가치가 지닌 나의 모든 삶을 투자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갈등, 모든 것도 이 복음의 가치로 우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복음의 가치를 말씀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2012 성탄을 가지고 성령님 임하시고 각 심령 심령들을 만져주시옵소서. 각 심령 심령들을 임하시옵소서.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한 해를 이제 거의 마무리하면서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이 도우셨습니다. 주님이 내 인생, 내 가정, 내 소중한 자녀들, 나의 모든 산업과 직장의 일들 주님이 돌보셨습니다. 분명히 내가 한 건 맞지만 나는 압니다. 주의 도우심이었다는 것을. 난 나를 압니다. 내가 어떤 존재인지, 얼만큼 연약한 존재인지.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아버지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영접하는 자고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줬다고 말씀하셨던 복음 앞에 섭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리라. 이 말씀이었습니다. 이 땅을 하나님의 아들로 살아갑니다. 왕 같은 자로 살아갑니다. 주님, 이 복음의 가치 앞에 나의 모든 인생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습니다. 헌신합니다. 이렇게 성탄을 준비하며 우리가 내일 모레 크리스마스 축성탄을 맞이하기를 원합니다. 아니, 우리가 2013년도 이 성탄의 준비를 가지고 힘있게 주 앞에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이 가운데 어떤 심령이 이렇게 성탄 준비하지 종이 모르오나 내 주님은 아시오니 심령 심령들을 친히 안수하시고 만지셔서 아름다운 성탄의 준비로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